안녕하십니까. 현장 행복 모임입니다. 이번 주 강단의 말씀이 청지기를 향한 음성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을 보면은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번 주에 직분 임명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연말이 되면 이렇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새로운 직분에 대한 임명을 받고 그리고 또 새로운 한 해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받은 구원이 그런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옛사람의 모습을 벗고 우리가 새롭게 감당해야 할 영원한 직분에 대한 임명을 받아서 새 사람의 모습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순간부터 이전 것은 다 지나갔어요. 예전의 것들은 다 지나가 버렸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시고 끝내신 겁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더 이상은 사단의 종, 마귀의 자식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명받은 최고의 직분이 바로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된 우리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된 우리가 왜 책망을 받느냐? 하나님께. 오늘 본문에 보면 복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오로지 내 유익과 여전히 내 이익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그 두 주인은 바로 하나님과 재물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가진 바리새인들, 하나님이 은혜로 주셨죠. 그들을 택해서 주셨죠. 택함 받은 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는 비웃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뭘 알고나 하는 소리냐. 정말로 뭘 모르네. 비웃습니다. 이유가 뭐죠? 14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들을 듣고 비웃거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냥 좋아서 좋아한 게 아니라 그들이 가진 율법적인 세계관에서는 경제적인 축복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는 예수님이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다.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각 사람에게 그리로 침입하게 된다 하시면서 19절부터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경제적인 축복을 받아서, 너희가 생각하는 그 경제적인 축복을 받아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복음 제대로 모르면 지옥에 가고, 아무리 찢어지게 가난해도 복음만 제대로 알면 하나님의 나라 누리게 된다. 그러니 두 주인을 섬기지 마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현장을 한번 보십시오.
온통 바리새인들과 마찬가지로 복음 비웃고요. 하나님의 말씀 비웃고요. 심지어 우리를 향해서, 믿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너희 비현실적이야. 세상 경험이 부족해서 지금 너희가 그런 말을 하고, 그래서 지금도 교회를 나가고 지금도 신앙생활 하는 거야. 그래서 기도하는 거야. 지금 같은 시대에 무슨 전도야. 온통 이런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들은 이 세상을 누가 창조하셨는지, 또 지금의 현실을 누가 다스리고 있는지 그걸 모릅니다. 그러니 나 중심으로, 물질 중심으로, 여전히 육신 중심으로 밖에는 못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 중요한 것은 이러한 흐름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주인 누구십니까? 혹시 어중간하게 둘 다 모시고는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2020년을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주간의 메시지로 하나님께서는 셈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셈하라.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을 셈합니까? 무엇을요? 현장에서의 나를, 직장에서의 나를, 가정에서의 나를, 저 세상에서의 나를 셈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 인생의 가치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지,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이 엄청난 직분을 누리고 있는지, 감사하고 있는지, 그것을 셈하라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그 가치를 모르고요, 그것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귀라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사귑니까? 누구를 사귑니까? 현장에서의 사람들, 가정에서의 가족들, 직장에서의 동료들, 저 세상에서의 사람들 사귀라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이 그냥 친구를 사귀듯이 육신적인 사귐과 세상적인 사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나도 귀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사귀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저들에게는 지금 복음만 필요합니다. 경제가 필요하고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지만 그거 가지고는 하나님 떠난 인생의 방황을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현장의 사람들을 사귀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일에 오늘의 현장에서 충성하라 말씀하세요. 지금 내가 맡은 그곳에서 충성하라.
그러니 바로 오늘이 현장에서의 나를 셈하고 현장의 사람들을 사귀는 시간표입니다. 그러니 그 일에 충성하는 것이 바로 최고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고 영원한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의 현장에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이 벌써 2020년도 마지막 주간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송구영신 예배죠. 여러분, 이 마지막 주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셈하라, 사겨라, 충성하라 하신 겁니다. 주신 이 언약의 말씀 붙잡고요. 구원으로 시작된 우리의 새로운 삶과 새로운 직분과 새로운 사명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붙잡고 회복하는 사랑하는 우리 진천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미션입니다. 어떤 직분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에서의 모습처럼 그저 높아지고 싶으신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직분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의 그 솔직한 마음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정말로 참된 직분을 회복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2020년도 마지막 주간입니다. 내 자신이 내 삶에서, 현장에서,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로 원하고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전도자로서 서 있는지를 스스로 셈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관계를 맺어가는 지혜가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나 중심, 육신 중심, 물질 중심, 세상 중심에 매여 살도록 하는 모든 사단의 흐름과 속임수를 현장에서 확인하게 하시고 이 사단의 흐름을 깨뜨리는 해답을 가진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